습니다. 자, 그럼 해볼게. 자, 이십 번. 자, if you are expert. expert 뭐야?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전문가라면 having a high follow count on your social media account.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having 뭐야?
가지고
가지는 거야. 자, 아주 상당히 상당한 follow, follow들, follow들, follow의
팔로워.
많은 팔로워
count 뭐야? 수지. 어, 뭐에 대해? 너의 소셜 미디어에 대해서, 그 SNS 소셜 미디어에 대해서 높은 그런 follow의 수를 뭐 하는 거?
가지는 것.
가지는 것이, 아니, 아니, 하다가 말았어. 자, 소셜 미디어의 account, 계정. 그렇지. 소셜 미디어 계정에 대해서 높은 follow 수를 가지는 것이, 여기가 동명사 주어, enhance. 향상시킨다라는 얘기잖아. 모든 work, 뭐를요? 일. 일. 자, you are doing in real life. 뭡니까?
네가 현실에서 하는
생활에서 하는.
그렇지. 너가 진짜 실생활에서 너가 하고 있는 그런 모든 일을 뭐 한다고요? 향상시킨다고요. 그러니까 소셜 미디어에 있어서 팔로우의 수를 많이 가지는 게 너한테 뭐야?
유리한
이익이 된다. 유리한다. 그러니까 지금 뭐야? 이 주제문이잖아. 그 특별한 거 없어. 뭐 반전도 없고, 그치? 요거에 대한 예잖아. 그치? 그러니까 읽어보고 반전이 없으면 이게 주제문이니까 이게 들어가야지, 핵심어가. 그치? 뭐가 들어가야 돼? 소셜 미디어 들어가. 소셜 미디어에서 뭐가 중요해?
팔로워.
팔로우 인기 중요하다는 얘기잖아. 그럼 다 몇 번이야?
일 번.
일 번이잖아. 정확하게.
네.
음. 근데 또 아까 뭐라고요? 삼 번? 삼 번이 왜 나오지? 그런 말 하나도 없는데.
보다가 이건
그리고 뒷받침하는 글이 나오니까 또 해볼게. 자, a great example is a comedian. 자, 이거 뭐야? 사례지. 훌륭한 사례가 바로 뭐야?
훌륭한 사례.
한 코미디언의
코미디언.
코미디언.
사례인데, 자, she spent hours every day working on her skill 해봐. 자, 그녀는
늘
소비했다
자,
자신의
시간을.
시간을 보냈다.
스킬을 갈고 닦기 위해
어, 매일의 시간을 뭐 하면서?
매일 그녀의 기술을.
그녀의 스킬을 연습하면서.
어, 그러면 돼. 그러니까 여기서 work, work 다음에 on이 나오면 연마하다 정도 하면 되거든. 이럴 때는. 그치? 기술을 뭐야? 그녀의 기술을 연마하면서, 자, 매일의 시간을, 그쵸? 어, 보낸다고요. 어, 시간을 매일 보내는 거야. 자, 잠깐만. 근데 여기서도 우리가 뭐 나왔냐? spend. 시간. 자, 날마다 부사. 뭐 나왔니? ing 나왔지? 어, 이것도 원래는 여기 전치사가 있는 거 동명사라 그래, 동명사. 주어 동사 목적어 완벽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 동명사란 말이야. 그래서 on이 생략된 거라 그랬지, 여기에? 그치? 음. 자, 그래서 그녀가 시간을 날마다 연마하면서 보내, 그녀의 기술. 그러나 그녀는 자, keep being asked. 자, keep ing는 항상 문제, keep ing는.
계속 뭐뭐
계속 뭐뭐 하다.
요거는 이제 그녀가 계속 하는 거는 keep ing인데 여기 be 피피가 나왔으니까 계속해서 asked. 질문?
해왔다.
어, 계속 질문?
받아.
받아온 거지. 그치? 어, 계속 asking 해온 거야. 어, 남들에 의해서 계속해서 질문 받아온 거야. About her Instagram following. 뭐에 대해서? 그녀의?
인스타
인스타그램
어, 그래서 팔로우에 대해서 계속 질문을 받아왔답니다.
팔로워에 대해서.
자, 이것이 이렇게, 자, 이것은 뭐 때문이냐 하면 비즈니스가 항상 looking for.
찾는데 뭘 찾아? Easier, cheaper way.
음, 쉽고
쉽고
편리한
어, 쉽고 싼, 그죠? 쉽고 싼 방식을 찾아왔기 때문이야. 자, 어떠한 방식이야? Market their product.
그들의 상품을 광고하는데
그들의 프로
그렇죠. 그들의 상품을 마케팅하는 거, 광고하는 또 홍보하는 그럼 되지. 홍보하는 쉽고 싼 방식을 찾아왔기 때문에 그렇대. 그치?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제 그녀가 연마한 기술에 대해 시간을 보내고, 근데 계속해서 질문을 받는 거야. 인스타 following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것은 뭐 때문이냐면 비즈니스라는 게 항상 뭐야? 쉽고 더 값싼 방식을 찾아왔으니까. 근데 뭐 할? 그녀의 상품은 뭐야? 어, 홍보할, 알릴, 그쵸? 마케팅할.
광고
어. 자, 그 다음에 그럼 이제 한 코미디언인데, 자, 이 코미디언은 자, 십만의 follow를 가지고 있는 코미디언이 can promote 뭐 할 수 있어 이제?
광고할 수
홍보할 수 있
어, 홍보하다, 어, 광고할 수, 홍보할 수 있는데 그녀의 upcoming show.
그녀의 이 다가오는 쇼.
그렇죠. 다가오는 쇼를 홍보할 수 있어. 그리고 자, increase 두 번째 동사 증가시킬 수
증가.
증가시킬
있어. 저 chances 뭐를요?
찬스.
어, 그러한 찬스, 그러한 가능성이 어떤 가능성? People will buy ticket.
사람,
사람 티켓 살
사람들이
사람들이
가능성.
그녀를 보기 위해서 티켓을 살
티켓을 사는
그렇지.
기회를
그녀가 이제 사람들이 살, 티켓을 사는데 뭐 하기 위해서? 보기 위해서. 보러 오는 거야. 그녀를 보러 오기 위해서 티켓을 살 그러한 가능성을 뭐 한다고요?
늘린다.
어, 늘린다. 증가시킬 수 있다는 얘기죠. 한 코미디언. 이렇게 follow를 가진 사람은. 음. 이거 하나의 사례잖아. 그치? 그 다음 요 that은 바로 뭐로 쓰인 것입니까? 아, 동격의 that입니다. 동격의 that. 뒤에 문형이 완벽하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동격의 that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to come and see야. and이 생략이 된 거지? 그치? 요거는 이제 동사 나란히 연결된 게 and이 생략이 된 거라고 보면 돼. 그쵸? 와서 보기 위해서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러면은 이것이 이렇게. 그러니까 어, 그 인스타그램을 열어서 어, 나 몇 월 며칠나 뭐 그쵸? 뭐 그쵸? 어, 쇼를 합니다. 이렇게 알린 거잖아. 그치? 이러한 것이 reduce 줄인 거야.
줄인다.
amount money.
돈을
돈의 수를
돈의 어, 수, 양을 줄인 거죠. 이 돈은 코미디 클럽이 has to spend on the 어. 자, 이렇게 음. 코미디 클럽이 spend 써야 되는 뭐에 대해서? promoting the show. 쇼를 promoting.
쇼를 홍보하기
그렇죠. 홍보하는데 쓰, 써야 하는 그러한 돈의 양을 줄이고요. 이렇게 자, 그, 그리고 또 이것은 자, 첫 번째 줄였고 두 번째 여기 동사야. 자, 그리고 만드는데 자, 매니저가 그, 뭐, 그 자기네 회사지. 그치? 우리 매니지먼트. 어, 그 회사가 관리사가 more likely 더욱 뭐야? To choose.
선택하는
선택할 것 같이 만든다고. 누구를요? 그녀를. 누구보다? Another comedian.
다른
다른 코미디언들보다.
그렇죠. 또 다른 코미디언보다. 여기서 over는 뭐 보다. 그러니까 뭔 얘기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원래 이제 자기 그뭐 회사에 여러 가지 연예인들이 있을 거 아니야. 똑같은 코미디언이 여러 명 있다고 쳐봐. 그런데 한 명은 인스타 그 follow를 하나도 안 해. 아예 에스엔에스를 안 하는 사람이야. 그치? 어, 한 사람은 그죠? 아, 정말 열심히 하는 사람이야. 근데 우리가 객관적으로 볼 때 어 얘가 능력이 더 뛰어난 것 같단 말이야. 그런데도 뭐라고요? 사람들이 얘는 홍보를 많이 하고 그리고 자기가 스스로 에스엔에스를 하다 보니까 따로 돈이 안 들잖아. 다른 사람은 하려면 뭐야? 막 포스터 내걸어야 되고 뭐 정말 선전을 많이 해야 되는데 그런 비용이 들지 않고 이 사람은 팔로워한테 알리는 것만 하, 해도 입소문이 나갖고 뭐야? 그치? 사람들이 많이 보러 올 수 있잖아. 그러니까 훨씬 뭐야? 돈이 절약이 되는 거잖아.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할게요. 이 문장은 지금 보면 지금 동사가 몇 개야? 이렇게 두 개지. 그래서 요거 잘 봐야 돼. 요 가로친 거는 얘만 설명하는 말이기 때문에 이 makes는 여기랑 연결된 거야. 그치? 여기랑 연결된 게 아니란 얘기지. 그치? 동사 원형 쓰면 안 되겠지? 그래서 이것이 줄이는데, 돈의 양을 줄이는데, 자, 코미디 클럽. 코미디 클럽이라는 것은 자기네 하는 그 홍보 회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치? 코미디 회사가 써야 되는 그, 그 쇼를, 그치? 홍보하는데 써야 되는 그 돈의 양을 줄이고, 그리고 이것이, 이것이 뭐지? 앞에 요거지. 인스타, 그죠? 그 follow가 많은 거. 이것이 만드는데 그 관리사가, 그 관리 회사가 더욱더 선택할 게 할 것 같습니다. 그녀를. 자, 뭐에 비해서? 또 다른 코미디언에 비해서. 음. 원래 over의 뜻이 뭐야?
초과.
원래 위란 뜻이잖아. 그래서 이게 over이 원래 위기 때문에 여기가 another comedian, 요 위에 누가 있다는 얘기야? 이 그죠, follow 많은 코미디언이니까 이거 위에 이거잖아.
다른 코미디언.
그래서 우리가 해석할 때 뭐야? 얘 위에 그녀라고 하면 좀 이상하니까 어떻게? 또 다른 코미디언 보다 이렇게 해석을 한 거야.
보다.
뭔 얘기겠어? 어, 얘보다 위에 있다라는 얘기를 한 거야. 음. 그 다음에 여기서 make가 나왔잖아. 이게 뭐야? 목적어? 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쓴 거야?
음,
likely. likely가 뭐로 쓰인 거야, 여기서는? 목적격 보어로 쓰인 거야. 이 likely가 부사다? 부사 절대로 아니다.
아니,
부사 아니야. 여기서 likely 뭐로 쓰인 거야? 뭐뭐일 것 같은이라는 형 용사로 쓰인 거야. 목적어 목적격 보어잖아. 목적격 보어에 어떻게 어떻게 민서야 부사가 오니?
맞아도.
그치? 그건 그러면 부사라고 그랬잖아. 부사로 하면 안 돼요. 형용사입니다, 얘는. 음. 자, 됐어요? 자, 민서 해봐. 졸리니까 민서가 해야 되겠다. 자, plenty of people.
어, 대다수의 사람, 아, 소수의, 아니, 대다수의,
음. Plenty, plenty of가 나오면 그냥 많은이라고 하면 돼.
네,
어, 많은 사람들은 upset.
화가 났다.
음.
팔로워들이
팔로워의 수가 어, 뭐뭐인 듯 보이기 때문에.
수가 더 중요해 보이니까 재능보다.
어. 그렇지. 재능보다 더 중요하게 보이기 때문에 화가 났대. 그러나 it's really about fire on all cylinder.
아, 저기 잠시만요.
음.
그러나 그건 진짜다.
음. 음.
Firing on all
자, 여기에 fire 나 선생님이 전력을 온 힘을 다 쏟은 것이라고요. 이걸 외워야 돼. 잠깐 여기 보세요. 자, 선생님 금방 아까 했던 거 있죠. 우리 I'm sorry. 아까 that절 나왔지. 금방 문법에서 얘도 뭐야? upset이라는 나, 단어 나왔지. 그치? 굉장히 화가 난다는 얘기지. 여기서 that절이 뭐라고요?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나오잖아. 그럼 여기 that절 쓰면 뭐라고 아까 얘기했듯이? 이 that절이 뭐로 얘기한다? 그렇지. because 의미라고요. 이해됐어? 어, 얘도 to부정사를 우리가 많이 쓰긴 하잖아. 그치? 그래서 굉장히 많은 사람이 화가 난데 뭐 때문에 화가 난 거야? 아니, 팔로워의 수가 중요한 것처럼 보이니까 재능보다. 아니, 쟤는 에스엔에스 잘해갖고 이렇게 인기를 얻는단 말이야? 어? 재능도 없는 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것은 정, 뭐야? 이 사람이 뭐 한 거야? 진짜 온몸 전력을 다한 거다. 여기서 봐봐. 자, fire라는 뜻이 이거 이제 하나의 표현인데, 자, fire라는 뜻이 원래 뭐를 이렇게 땡기는 거야. 불을 붙여서 화력을 높이는 거잖아. 근데 실린더는 어디에 있는 실린더냐면 왜 차에 있는 실린더 있잖아. 차에 이렇게 실, 차에 정착된 실린더가 있어. 그치? 그거에 이제 화력을 붙이면 차가 뭐야? 쑥 나간단 말이야. 아주 빵 하고 나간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표현을 쓴 거야, 이게. 그러니까 실린더에 fire를 붙이는 거는 온, 그치?
그걸 다 썼다고.
온몸을 다 내, 내 비, 응, 온몸을 다 쏟는다는 뜻으로 쓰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표현은 있는 그대로 해석하면 이, 이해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외워야 돼. 이거 하나의 표현이야. 응, 그러니까 이건 정말로 자기가 전력을 다한 것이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됐어요? 자, 이, 그 다음에 in today's version of show business. 계속해, 민서.
in today's
응. 뭐야, version.
version,
응.
오늘의 버전
응. 오늘날의 버전, 쇼 비즈니스, 그쵸? 쇼 산업의 오늘날 버전에서, 자, 비즈니스 파트는요.
비즈 경영 파트는 온라인에서 일어난다.
음. 지금 일어나고 있다고요, 지금. 그쵸? 그래서 you need to adapt.
너는 어,
음, adapt.
유심이 필요하다.
어? adapt가 무슨 뜻이야?
인정하여.
유심이 필요하다.
어? 어?
유심하다 아니에요?
adapt, 이거 단어 까먹었니?
뭐였지?
여기서 입양하다가 있는
음, 뭐지?
이거는 무슨 뜻이야?
이겨.
입양하다.
이게 입양하다, 채택하다지. 그럼 요거 단어가 다르지? 이건 무슨 뜻이었어? 적응하다야. 자, 너가, 너는 적응이 필요해. 왜냐하면, 자, 그러한 사람들, who don't adapt.
너는
적응하지 못한 사람들이, 자, won't make it. 거기 적응하지 못한 사람들은 뭐 하지 못할 거니까 성공하지 못할 거야.
못할
Very far. 크게 성공하지 못할 거기 때문에 적응할 필요가 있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요즘 연예인들 중에서 인스타그램 안 한 사람 없잖아. 정치인들도 많이 하잖아. 어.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게 그죠, 사람을 갖다가 어떤 뭐 그죠, 그 사람의 어떤 자기 어 그죠, 어 자, 어, 누구 누구 하는 사람 대표적인 사람 누구지? 비티에스. 비티에스 이거 잘해서 왜 뜬 거라며. 그치? 자기의 일상을 다 소개한다며 비티에스가 처음에 그렇게 했다며. 그래서 뜨게 한 거라며. 그치? 그만큼 중요한 거지. 너희도 비티에스 알지? 자세히는 모르지? 헉, 놀랍다. 비티에스 좋아하는 사람 혹시? 헉, 어머.
민서야.
활동한 지 얼마나 오래됐는데.
민서가 민서가 중일 때 저한테 맨날 걔네 이름 불렀어.
끝났어 이제? 아, 이제 끝났어. 아, 이제 고등학교만 돼도 안 좋아하는구나.
아, 중삼 때부터, 응? 중삼 때부터 다, 다 합쳐서 믿었던 애들이 마약을 해서 화가 나네.
누가 비티에스가?
아니요.
아니겠지.
죽인다, 진짜.
아, 걔네 걔네 걔, 저기 그 걔네 소속.
아, 짜증나. 아, 와이지.
걔네 걔네 와이지. 응.
개빡치게.
와이지.
우리 한비.
아, 걔네는 걔네 윗대가리부터 그래서. 응.
저건 누가 말했니?
자, 음. 자, 일단 뭐라고 adapt가?
한비. 아, 적응하다.
어, 적응할, 이런 거에 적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왜냐하면 적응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make it 하지 못할 테니까. 자, 여기 잠깐 보세요. 자, 영어에서 봐봐. 자, make가 여러 가지 쓰이는데 make it이 나오면 무슨 뜻이라고요? 이루다, 성공하다, 해내다. 어? 아, 이거 해야 돼. 이루다, 성공하다, 해내다야. 자, 근데 앞에 부정이니까 이루 성공하지 못할 거다. 그 다음에 very far는 여기서 뭐로 쓰인 거야? 강조야, 강조. 어떻게 해서 선생님이? 크게란 뜻이야. 그냥 훨씬 더 성공하지 못할 거니 크게 성공하지 못할 거라고요. 됐습니까?
네.
어, 자, 이런 표현 알아두시고요. 음. 자, 그래서.